할렐루야. 오늘 고린도전서 12장 14절에서 20절까지 말씀을 함께 봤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 하나가 될 수 없는 자들을 성령 세례를 통해 하나가 되는 한 몸 공동체로 교회로 고린도 교회를 모이게 하셨음을 분명하게 선언했습니다. 그렇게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한 몸인 교회는 여러 지체로 이루어져 있음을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다양성을 인정하는 한 몸 공동체를 이루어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14절은 분명하게 이렇게 선포를 합니다. 몸은 한 지체뿐만 아니요 여럿이니. 여러분, 몸은 한 지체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여러 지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사람의 몸만 봐도 눈, 코, 입, 귀, 팔, 다리, 손 여러 모양의 지체들이 모여서 한 몸을 온전히 이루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각각의 지체가 각각의 위치에 잘 자리 잡고 각각의 역할을 잘 감당해야 그 정상적인 한 몸이지, 한 지체라도 불편하거나 온전히 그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면 정상적인 몸이라 할 수 없을 겁니다. 오늘 본문 15절과 16절에 이런 말을 합니다. 만일 발이 이르되 나는 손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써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요, 또 귀가 이르되 나는 눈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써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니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발은 제일 몸에서 머리로부터 제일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손은 할 수 있는 게 많이 있습니다. 손으로 밥도 먹고 일도 하고 여러 일들을 하기 때문에 발이 이러는 거예요. 나는 저 끄트머리에 달려서 그냥 신발 속에나 갇혀있는 내가, 손보다 못한 내가 뭔 몸이라고 지체라고 있냐. 나는 손이 아니니까 발인 나는 몸에 붙어있지 않는, 그냥 나는 독립적인 존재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라는 말은 나는 몸에 종속된 것이 아니라 몸에서 독립된 존재라는 것을 뜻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발이 일어나, 난 손이 아니라서 발인 나는 몸에 붙어있는, 몸에서 완전히 독립된 존재다. 또 반대로 귀는 눈을 보면서 눈은 모든 걸 다 보고 있는데 나는 귀는 옆에 달려서 보이지도 않고 못생겼고 이렇게 꼬불꼬불하게 생겨서 나는 별 볼 일 없는 존재인데 나도 몸에 붙어있는 존재가 아니다라고 한다고 하면 과연 그 지체가 온전한 지체겠냐라는 겁니다. 여러분, 지체가 몸에 붙어있지 않으면 온전한 지체가 아닙니다. 몸을 이루는 것도 아닙니다. 가령 사람의 몸을 좀 잔인한 모습처럼 들리겠지만 손이 혹은 발이 몸에서 떨어졌으면 그건 그냥 폐기물일 뿐이지 몸이 아닙니다. 살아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몸에 붙어 있으니 그 지체로서 살아서 그 지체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것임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교회 공동체도 그렇습니다. 각각의 지체가 그리스도와 연합되어서 한 몸 공동체인 교회에 붙어 있는 존재가 되어야 한 지체를 이루는 것이지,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이 한 몸 공동체에 그리스도와 연합하지도 않고 이 한 몸 공동체에 붙어 있지도 않으면 그건 그 공동체의 지체라고 이야기할 수 없다라는 걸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역할을 맡은 지체가 되었든지 간에 그리스도와 연합하여서 그리스도의 몸에 붙어 있어야 그리스도의 한 몸 공동체를 이룬 지체가 되는 것이지, 떨어져 있으면 그건 온전한 지체라고 할 수도 없고 한 몸을 이룬다라고도 할 수 없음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17절에 만일 온몸이 눈이면 듣는 곳은 어디며 온몸이 듣는 곳이면 냄새 맡는 곳은 어디냐. 뭔가 보여지는 것이 멋있지 않아서 발처럼 그냥 저 끄트머리 신발 속에 갇혀서 베지도 않고 뭐 역할을 뭘 하는지도 모르겠고, 반대로 손은 밥도 먹여주고 일도 하고 문도 열고 뭐 필요한 모든 것들을 하는 행동에 하는 데 있어서 잘 사용되는 손, 손에 비해 별 볼 일 없는 존재니까 난 아무것도 아니야, 쓸데없는 지체인 것 같아, 그냥 난 몸에서 떨어진, 난 그냥 혼자 지낼게, 나는 그냥 이 몸에서 없어도 되는 존재인 것 같아 라고 생각한다면, 만약 그렇다면, 만약 이 지체가, 이 몸이 다 귀면 어디로 볼 것이며, 다 발이면 무엇으로 할 것이며, 만약 몸이 한 지체로만 이루어져 있다라고 그러면 그건 온전한 몸이 아니라 그냥 한 지체로만 이루어지는, 만약 눈으로 다 되어 있다면 눈 공동체일 거고 손으로 다 되어 있다면 손 공동체이지 그게 온전한 몸이 아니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한 몸은 여러 지체로 이루어져 있어야만 마땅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한 사람으로 온전한 한 몸 공동체를 이룰 수 없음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여러 사람, 여러 지체가 모여서 한 몸을 이룰 수밖에 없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발과 같은 지체가 있고 손과 같은 지체가 있고 눈과 같은 지체가 있고 귀와 같은 지체가 있느냐? 오늘 본문 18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이 그 원하시는 대로 지체를 각각 몸에 두셨으니, 여러 지체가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지체를 각각 몸에 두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손도 만들고 발도 만들고 귀도 만들고 허리도 만들고 배도 만들고 눈도 만들고 코도 만들어서 그 자리에 놓아서 한 몸을 온전히 이루어 놓은 것처럼 교회 공동체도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고 각각의 성도들을 그 역할들을 감당할 수 있는 은사를 주어서 그 역할들을 감당하도록 각각의 지체를 두어 그 자리에 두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이 몸을 비유로 해서 말씀하고 있는 이유는 성령의 은사 때문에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성령의 은사가 한 가지가 아닙니다. 여러 가지입니다. 근데 그 성령의 은사를 하나님이 어떻게 나누어 주시냐면 성령이 원하시는 그 뜻대로 각각 그 성도에 맞게 모든 은사들을 각각 나누어 주어서 누구는 이런 은사, 누구는 저런 은사를 갖게 된 것이고 받게 된 것이고 그 은사를 갖고 교회 한 지체로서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시는 것이 교회임을, 한 몸 공동체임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은사를 받은 자로서 한 몸 공동체의 한 지체를 감당하는 자로서 마땅히 내게 주신 그 자리에서 그 역할을 온전히 감당함으로 한 몸을 이루어 갈 수 있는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 19절과 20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만일 다 한 지체뿐이면 몸은 어디냐? 한 지체 다 눈이라 그러면 몸은 어디에 있냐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 지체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지체가 수없이 많아야 한 몸을 온전히 이루어가는 것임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건강한 교회는 한 사람이 다 설치고 다니는 교회가 아니라 각자 맡은 역할이 서로 다 다른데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서로를 인정하고 각자 맡겨진 일들을 잘 감당하고 그리고 서로에 맡겨진 역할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서로 도움으로 한 몸 공동체를 온전히 이루어가는 것이 건강한 교회이고 좋은 교회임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 성령의 은사는 그렇습니다. 성령께서 당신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성령의 뜻대로 나누어 준 것입니다. 누가 더 잘나고 못나고는 없습니다. 다 성령께서 동일하게 주어지는 똑같은 은사이고 한 역할을 감당하는 겁니다. 내게 주신 은사가 어떤 은사든 간에 내가 잘났든 못나 보이든 어떤 상황이든 어떤 역할을 감당하든지 간에 없어서는 안 되는 하나님의 한 몸 공동체를 이루는 한 지체임을 온전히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와 연합하여서 내게 주신 은사대로 온전히 행하여서 주의 몸된 교회를 온전히 세워가는 한 몸 공동체의 지체로서 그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